오늘은 창세기 이 장 사 절 말씀부터 함께 봉독해 올리시겠습니다. This is the account of the heavens and the earth when they were created. 이것이 하늘들과 땅이 창조되었을 때의 설명입니다. The account는 설명. When the Lord God made the earth and the heavens, 하나님께서 이 땅과 하늘들을 만드셨을 적에 and no shrub of the field had yet appeared on the earth, 이 땅에 관목이 없었고 and no plant of the field had yet sprung up, 풀이 아직 없었고 for the Lord God had not sent rain on the earth, 왜냐면 하나님께서 땅에 비를 아직 내리지 않으셨기 때문에 and there was no man to work the ground, 이 땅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 아직 없었기 때문에 but streams, 그 어떠한 기류, 기류, 기류가 came up, 어, 올라왔다. From the earth, 땅으로부터 어떠한 그러한 기류가 올라왔다는 것이죠. And watered the whole surface of the ground. 그리고 그 땅의 전반적인 표면을 이렇게 기류가 흘러다녔다는 것입니다. 한글말 번역 성경 말씀에는 안개만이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이렇게 안개만이 이렇게 떠다녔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Number seven, the Lord God formed the man. 하나님께서 사람을 형체를 만드셨는데요. From the dust of the ground, 이 땅에 어떤 dust, the dust 하면은 땅에 어떤 조그만 먼지들, 음, 땅에 그 먼지들로 만드셨다. 땅에 조그만 흙, 흙들로, 흙으로 만드셨다. And breathed into his nostrils, 음, 그 코에 그 숨을 불어 넣으셨다. The breath of life, 생명의 숨을 불어 넣으셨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은 생명의 숨은 누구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인간에게 주어진 것이죠. And the man became a living being. 그래서 사람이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신의 성품을 따라 지어졌으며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그 코에 불어넣으셔서 이 세상에 존재한다는 것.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한 바 성령의 법을 따르면 영의 사람이 되고 마음의 소욕, 욕심을 따르면 육의 사람이 된다는 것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영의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하여서 이 사람들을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친히 오셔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친히 오셔서 친히 아버지 되었으므로 너희는 나의 자녀가 되어라 이렇게 하셨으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이상에 우리는 영의 사람이 되어야 하며 될 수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죠. 우리는 너희는 다 신이라 하였거늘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우리는 다 신성을 따라서 신의 성품을 따라서 왕 같은 제사장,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우리가 분명히 거룩하게 될 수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Number eight. Now the Lord God had planted a garden in the east. 그 동방의 동쪽에 그 동산을 세우셨고, 어, 그 동산 in Eden, 에덴에다 그 동산을 세우셨고, and there he put the man he had formed. 그분이 형상을 만드신 그 사람을 거기에 두었다고 했습니다. 어, 그 에덴이라는 동산이 먼저고 사람은 그냥 일반적으로 the man 이렇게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아직 그 사람의 이름을 아직 지어지지 않은 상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사람을 흙으로 만든 사람을 에덴 동산에다 하나님께서 두었다, 갖다 두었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다른 데서, 다른 데서 만드는 사람을 에덴 동산에다가 갖다 놓, 갖다 놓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시죠. 그래서 and 어, number nine, and the Lord God made all kinds of trees. 그 모든 종류의 나무를 만드셨다. Grow out of the ground. 땅 위에서 자라는 trees that were pleasing to the eye. 그 눈에 보기에 좋은 나무들을 만드셨고 and good for food. 그리고 먹기에도 좋은 그런 그 열매를 먹기에도 좋은 죠. 음, 그런 나무들을 만드셨습니다. In the middle of the garden, 그 동산의 중앙에는 were the tree of life, 생명의 나무가 있었고, and the tree of the knowledge of good and evil, 선과 악을 알 수 있는 그 나무도 있었습니다. Number ten. A river watering the garden. 그 동산을 흐르는 그 강이 있었는데요. Flowed, 흘러오는, from Eden, 에덴으로부터 흘러오는 강이 있었는데요. From there, 음, 음, 거기서부터 it was separated, 구분이 되었습니다. Into four headwaters, 그 네 개의 그 강이 구분이 되었습니다. 시작이 되었습니다. eleven. The name of the first is the Pishon 이라는 강이고 it was through the entire land of Havilah. 그 하빌라라는 그, 그 통하여 이렇게 흐르고 where there is gold. 그, 그곳은 음, 금이 있는 곳을 흐르고 twelve. The gold of that land is good. 그 금이 아주 좋은 금이었는데 there is gold and aromatic resin and onyx are also there. 그리고 향기로운 그 수지, 그 나무의 진이 있고 또 그 다음에 그 마노라는 보석의 일종이 거기에 또 역시 있었다는 것이죠. 음, Number thirteen. The name of the second river is the Gaishon, 가이혼, 어, 어, 그 가이혼이라는 그 이름의 강이고 it winds through the entire land of Cush. 음, 그 거기서부터 온 거죠. 구시라는 곳에서부터 어, 통하여 그, 그, 그 곳으로 이렇게 가는. Number fourteen. The name of the third river is the Tigris라는 그런 이름의 강. It runs along the It runs along along the east side of Ashur. 그 이 아슈르 동편으로 흐르고 and the fourth river is the Euphrates. 유프라테스라는 강이 이렇게 네 개의 강의 그 근원이 되는 강들이 이렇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Number fifteen. And the Lord God took the man and put him in the garden of Eden. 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사람을 그 에덴 동산에다가 갖다 놓으셨는데요.
어, 갖다 놓으셔서 to work, 일을 하게 하셨는 것입니다. It, 어, 그 동산의 일을 하게 하셨는 것입니다. 어, 어, 그 에덴 동산에서 그냥 놀고 있으라고 하신 게 아니라 그 동산에 동산을 일을 하라고, 동산을 일을 하라고, 이시 동산이죠. 그 동산을 일을 하라고 이렇게 주셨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창설을 따로 하신 거예요. 사람을 만드신 다음에 에덴 동산을 따로 창설을 하셨는 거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더 중시하시느냐 하면은요, 에덴 동산을 사람보다는 더 중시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에덴 동산을 굉장히 중요시하고 굉장히 좋은 동산으로 만들어 놓으셔서 사람을 그냥 하나를 만들어 가지고 한 개를 그냥 사람 한 명을 그냥 거기다 갖다 놓아 가지고 그 동산을 일을 하라. 그 동산 관리를 하게 시켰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 이 자연이 정말 일반은총 이 자연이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을 생각하는 것보다도 이 자연을 굉장히 중요시하시고 또 사람보다 더 만들으셨죠. 이 자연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볼 때 음, 자연 앞에 우리가 하나님이 먼저 만드신 이 자연, 생물, 식물들 앞에 우리가 정말 조용히 어, 마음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에덴 동산을 이 사람 하나의 그냥 보통 사람에 불과하다는 이런 느낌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자연을 너무나도 사랑하시며 그냥 보통 이 세상의 자연이 아니라 그런 이 세상의 자연이 있고 에덴이라는 동산에 아주 중요한 에덴이라는 동산을 따로 또 만드셔서 거기다 그 동산을 가꾸게 하셨다는 그런 임무를 두기 위해 하나의 일꾼으로서 인간을 에덴이라는 동산에 주셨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and take care of it. 그것을 돌보면서, 동산을 돌보면서 관리하도록 관리사로 두신 것이지 거기서 편안하게 놀고 있으라고 두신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항상 일을 해야 되는 임무를 음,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태어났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어, number sixteen. And the Lord God commanded the man. 그리고 그 사람한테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셨습니다. 어, you are free. 너는 자유롭다. To eat. 먹는 것에서 자유롭다. From any tree. 어떤 나무에서도 먹는 것이 자유롭다. 너는 in the garden. 그 동산에 있는 어떤 나무의 열매를 먹어도 된다.
일, 그, 그, seventeen. But you must not eat. 그러나 이거는 먹으면 안 된다. From the tree of the knowledge of good and evil. 선과 악을 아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안 된다. 라고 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 사람은 한낱 그 에덴 동산이라는 특별한 동산의 관리사에 불과해요. 그 동산을 가꾸는 정원사에 불과해요. 그렇기 때문에 정원사에게 우리가 이렇게 지급을 하고 먹을 것도 주잖아요. 먹는 거 자유로 먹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도 정원사의 그 정원사의 주인으로서 너 먹는 거에 자유를 주는데 딱 한 가지는 먹으면 안 된다. 이 금지 명령을 내리셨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대하실 때 하나의 정원사로밖에 안 여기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보실 때 딱 얕보면서 딱 정원사니까 너는 마음대로 먹어도 돼요. 먹어도 좋아요. 그리고 이거 한 가지는 먹으면 안 돼요. 이렇게 주인이 정원사에게 말하는 것처럼, 건물의 주인이 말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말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For when you eat of it, 왜냐면 너가 그것을 먹을 경우에는 you will surely die. 너는 정말로 죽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Number eighteen. The Lord God said, It is not good for the man to be alone. 아, 하나님께서 이제 어, 생각을 하시면서 혼자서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이제 그 금지 명령도 주신 다음에, 금지 명령을 주신 다음에 마음이 약간 언짢으셔가지고, 아, 사람한테 완전한 자유를 주시지를 않았어요. 하나의 일꾼에 지나지 않기 때문에요. 그렇게 하고 금지 명령을 주신 다음에 마음이 언짢으시니까, 아, 뭔가 이 사람에 대해서 배려를 해줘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래서 아, 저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좀 좋지가 않도다라고 생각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I will make a helper. 어, 어떤 돕는 자를 내가 만들겠다라고 생각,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신 것이죠. Suitable for him. 그 사람한테 적합한 돕는 자를 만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혼자서 말씀을 하신 것이었습니다.